네, 안녕하십니까. BMW 호탕카맨 이호성 주임입니다. 오늘 제가 소개해드릴 차량은 G30 모델 중 530e M 스포츠 패키지 블랙 사파이어 에디션 모델입니다. 기존엔 M 스포츠 패키지에서 블랙 컬러를 선택을 하려면 어쩔 수 없이 카본 블랙만 선택이 가능했었습니다. 이번 에디션 모델은 법인 전용으로 나왔지만 이번에 개인도 구매 가능하도록 변경이 되어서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주요 옵션 사항이고요. 대부분은 비슷하고 외장 컬러와 윈도우 프레임이 블랙 하이 글로시로 교체가 되어 들어갑니다. 530e 모델의 전반적인 스펙입니다. 자, 그럼 실물 사진으로 소개해드리겠습니다. 확실히 블랙 사파이어 컬러는 퓨어한 검정색 색상이고요. Air breather도 블랙 컬러로 들어가고요. 레이저 라이트도 빠지지 않고 들어갑니다. 전체적인 측면부 모습이고요. 후면부 모습입니다. 블랙 사파이어 컬러도 M 스포츠 패키지와 굉장히 잘 어울리는 컬러인 것 같고요. M 스포츠 패키지이기 때문에 캘리퍼도 블루 컬러로 잘 들어가 있습니다. 이제 비교 사진으로 카본 블랙, 실제로 제가 출고했던 차량 사진이고요. 정말 한눈에 보기에도 다른 느낌을 주지 않나요? 실내는 동일합니다. 외장 컬러와 잘 어울리는 피아노 블랙 인테리어 트림입니다. 개인적으로 그릴은 이렇게 블랙 컬러로 교체하면 훨씬 멋있을 것 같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린 530e M 스포츠 패키지 블랙 사파이어 에디션 모델 바로 출고 가능하시고, 시트는 블랙과 모카 시트 선택 가능하십니다. 또한 G30 5시리즈 막바지 엄청난 할인 들어가고 있으니까 오늘 보신 차량 관심 있으신 분들은 서둘러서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오늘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 다음 영상에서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잊지 말고 눌러주세요.